76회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다음 카페 6회입니다. 제가 시간 있을 때 모의경매 이것부터 지금 많이 계속 하고 있습니다. 시험은 우자도 그기죠. 10월 24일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한 번만 하면은 1분이면 끝납니다. 요번에는 한 1, 2분만 딱 시작해가지고 바로 올릴게요. 한번 보세요. 멋진 풍성한 노력 대비 결과가 있는 가을이 되세요. 여기 누가 이렇게 자료를 주더라고요. 가을로 가는 길 가장 항상 좋은 일만 있으길 바랍니다. 여기는 김포에 가서 저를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게 김포 그 뱀장어 식당입니다. 이렇게 항상 이거 보세요. 엄마 아빠 돼지 있고요. 큰 형제가 5마리가 있네. 다 5명이에요. 5마리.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뭐 합법적으로 돈 버시기 바랍니다. 근데 불법으로 돈 벌잖아요. 결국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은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합법으로 돈 버시기 바랍니다. 남 속이면서 돈 벌지 마시고 양심을 속이면서 돈 벌지 마십시오. 인생 두 번 사는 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자식 키우고 뭐 하겠습니까? 요번에 저는 제 사건을 하면서 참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나도 자식을 키우고 나도 다음을 보면서 준비하는데 너무 눈앞에 있는 것만 하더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건 아니거든요. 인생은 장거리 아닙니까? 자, 6회 들어갔습니다. 다음 카페. 장거리 인생에서 눈앞에 그 편리를 보고 참 간다는 거 보면 저는 전자식 모의경매 두 문제, 수식 모의경매 두 문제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까치복 서울 조인성 품목 까치복 등급 상품 단위 1kg 수량 75kg 내정가 32,000원 하이어 32,000 유찰 F12했습니다. 마른멸치 마른맹태 강원도 김희철 품목 마른맹태 등급 보통 단위 3kg 수량 90kg 내정가 35,000원 하이어 35,500원 35,500. 늦었습니다. 제가 지금 앞에서 버벅거리니까 날라갔죠. 인천 김구라 전어 뱀댕이 상품 1kg 40kg 내정가 17,000원 하이어 17,000원 17,900원 86번 중도미 낙찰.
서대 전남 광주 김용만 품목 서대 상 2kg 수량 50kg 내진가 27,000원 하이어 27,000 27,600원 68번 중도미 낙찰. 제가 지금 이런 상황에 뱀댕이 서대 맞네요. 그 하나 지금 그 뱀댕이 때문에 그 완전 가버렸죠. 뱀댕이. 그러면 이걸 명태도 지금 못 때려주고요. 뱀댕이도 틀렸고 서대로 빠졌고, 그러면 이거 떨어진 거예요. 이거 떨어진 겁니다. 까치복, 명태, 뱀댕이, 서대인데 이렇게 되면 이거 떨어진 겁니다. 근데 얘가 뭡니까? 서대죠. 헷갈리고요. 얘가 뱀댕이입니다. 나 진짜. 그러니까 뱀댕이가 뭐면 전원을 하든지 뭘 빨리 하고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거 틀리면 감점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그 서대는 길쭉만 해가지고 서대도 되는데 이게 서대랍니다. 뭐 서대가 맞는지 모르겠다. 예, 뱀댕이는 맞죠. 17,900원. 이거는 떨어졌는데 제품이 헷갈려 버리고, 얘는 맹태인데 이거 여기서 헷갈린 거예요. 그러니까 마른 맹태하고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주주주주 해버리니까 이걸 못 때려버리는 거예요. 35,500원이 두 개가 있는데 때리려니까 35,500원이 또 보이고 위에요. 그죠? 35,500원. 그러니까 72번이 낙찰인데 못 때려가지고 넘어갔습니다. 감점 10점. 떨어진 거예요. 이 까치복은 32,000원인데 이게 너무 쉽게 넘어가서 그럼 마음을 놓아버린 거예요. 유찰되니까 마음이 놓이니까 뒤에 것도 쉽다고 생각했는데 뒤에 게 어려워 버렸습니다. 그죠? 예, 그리 됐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시 시작. 까치복 서울 조인성 품목 까치복 등급 상품 단위 1kg 수량 75kg 내정가 32,000원 하이어 32,000 유찰. 명태 강원도 김희철 품목 명태 등급 보통 단위 3kg 수량 90kg 내정가 35,000원 하이어 35,000 35,500원 72번 중도미 낙찰. 뱀댕이 인천 김구라 품목 뱀댕이 등급 상품 1kg 수량 40kg 내정가 17,000원 하이어 17,000 17,900원 86번 중도미 낙찰. 자판 사용 안 했습니다. 서대 전남 광주 김용만 품목 서대 등급상 2kg 50kg 내정가 27,000원 하이어 27,000 27,600원 68번 중도미 낙찰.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게 헷갈렸습니다. 그죠? 예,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6회 마칩니다.